이제 일어나 소망이 없는 어두운 세상에 나아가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
특은새 둘째 날입니다. 피곤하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이 시간 우리의 피곤함을 극복할 수 있는 은혜가 이 시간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박수치며 찬양하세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양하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찬양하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마지막으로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내 모습 이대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주의 날개 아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내 모습 이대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나 인도하소서.
내 모습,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아멘.
네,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 새벽은혜, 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으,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였느니라. 아멘. 어, 이제 새 학기를 앞두고 있는 우리 교회 학교의 친구들, 그리고 어, 이제 겨울을 지나 봄을 앞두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모두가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은총이 어, 놀라운 은총을 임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특별한 은혜가 있는 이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미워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곧 핍박이 있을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왜 예수님을 믿으면 세상에서 편하게 살지 못할까요? 왜 그렇게 핍박이 있어야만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몇 가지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로 십구 절을 보시면 제자들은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팔이 안으로 굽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끼리끼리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끼리 모이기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택함을 입었기 때문에 세상에 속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택함을 받았기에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기적이고 자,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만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서든 비방하고 넘어뜨리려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자신의 발 아래에 두려고 애를 씁니다. 영적으로는 질투심에서 또 육적으로는 자신의 욕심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미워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 세상에서 미움을 받게 되는 그 두 번째 이유는 예수님을 미워하는 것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라는 말씀을 할, 말, 하라고 말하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 본인께서 핍박을 당했으니 그 제자들 역시 핍박을 당하게 되지만 그 핍박이 주님이신 예수님보다 크지 못할 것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은 초대교회에 핍박을 당하고 있는 그 성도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고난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으로 세상이 주님의 제자들을 핍박하는 그 이유 세 번째는 그들이 하나님을, 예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들로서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다면, 아무도 모르게 되었다면 그 사람들이 무죄였을 것이지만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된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 세상에 선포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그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가 되었다는 선언입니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따르는 율법에서조차 이십오 절을 보시면 이유 없이 미워하게 될 것이다 라고 기록된 이 말이 지금 성취되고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신성시하지만 결국 율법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는 유대인들이니 이제 예언이 성취되어 가고 있는 이 사실조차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진리의 성령님이 오실 때 그 성령이 예수님을 증언하실 것이고 또 예수님과 함께한, 처음부터 함께한 그 제자들 역시 예수님을 증언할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만남의 축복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오늘 본문 이십 절을 보시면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한다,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본문의 의도는 예수님께서 당하셨고 또 앞으로 당하게 될 그 어떠한 핍박보다 제자들이 받게 되는 핍박은 크지 않을 것이라는 그 의도를 담고 있습니다. 이 말을 핍박을 받게 되는 것보다 더 큰 영역에서 우리는 적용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내가 스승으로 여기며 또, 또는 롤모델로 삼고 있는 그 어떤 사람에게도 적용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종이, 종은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제자는 스승보다 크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내가 롤모델로 정하고 배우려는 그 스승의 크기에 따라 그만큼 나도 성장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물론 청출어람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 말은 제자가 스승보다 더 훌륭할 때 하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런 예외를 제외하고 대부분은 우리가 롤모델로 삼고 있는 그 사람의 수준까지 우리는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스승을 만나는 것, 또 좋은 직장 상사, 또 학교에서 좋은 선배를 만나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좋은 스승, 선배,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 어, 주의하지 않고 나만의 재미와 흥미 위주의 삶을 살다 보면 내 삶은 언젠가 제자리를, 제자리에 머물게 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더 좋은 스승을 만나기를, 좋은 사람을 만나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 이상으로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 멀리 하늘 어딘가에 있는 신이 아닌 오늘 하루도 또 내일도 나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애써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만큼 자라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것은 꼭 자라나는 우리 교회 학교의 학생뿐만이 아니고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일 것입니다. 우리는 평생 예수 그리스도를 닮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하나님을 알도록 또는 몰라서 비난하고 핍박하지 않도록 예수님을 알리고 또 우리는 예수님의 그 마지막 명령인 세상에서 예수의 증인, 증인이 되는 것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부디 주님과의 만남은 물론 만남의 축복으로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시고 함께 주의 복음을 위해 나아가시는 모든 행전의 식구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둘째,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주께 소망을 둡시다. 예수님은 예전에도 또 지금도 어느 때나 세상 사람들의 핍박을 받으셨습니다. 같은 민족이었던 유대인들조차 놀라운 기적을 행하신 그 예수님을 순수하게 믿기보다 자신의 의도대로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시킬 그런 정치적인 메시아로 여겼고 자신의 의도대로 행동하지 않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또한 이 세상 속에서도 기독교는 보이지 않는 곳, 보이는 곳, 여러 곳에서 많은 것을 변화시키고 있지만 사람들은 이것을 인정하지 않고 어떻게 해서든 교회를 깎아내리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빛이 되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어둠을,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어둠은 빛이 있으면 물러갑니다. 사라집니다. 빛이 없는 곳으로 흩어집니다. 그래서 빛이신 예수님이 <clears throat> 어둠의 존재인 자신들을 몰아내는 것을 본능적으로 느끼면서 오히려 주님께 반항하며 그를 박해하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빛이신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내 삶이 평안하니까, 내 삶이 안정을 누리니까 그때에 소망을 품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더라도, 내 삶에 평안이 없더라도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그분에게 소망을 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어쩌면 마지막 최후의 심판 때에 그리스도와 그의 제자들인 우리들을 끝까지 미워할 것입니다. 이런 세상의 힘없는 메시지에 집중하지 마시고 참된 진리인 말씀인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셔서 순종하며 믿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고 오직 예수님께 소망을 두기로 결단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지금 내 인생의 앞길은 막막한 터널을 지나는 것 같지만 그래도 이 인생에 빛이 되어주실 주님을 믿고 소망을 품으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새 학년, 새 학기, 또 만남의 축복을 위해서 또 좋은 선생님, 좋은 친구들을 만나서 함께 잘 성장해가는 새 학년이 되기를, 또 특히 새롭게 새로운 학교로 진학하는 우리 꿈나무의 일 학년들과 또 꿈열매의 중일, 중, 고일 친구들이 새로운 환경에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를 다닌다고 말하기 참 부끄러운 이 세상 속에서 담대히 교회를 다닌다고 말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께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마지막으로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하시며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주신 말씀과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또 이렇게 말씀으로 우리를 깨워주시고, 특별히 오늘 만남의 축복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또한 세상이 나를 미워하고 우리를 미워해도 주께 소망을 두기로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음에 감사함으로 우리가 기도합니다.